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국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 모세분이 이제 광야의 여정을 행진할 때에 아말렉과의 전쟁이 벌어졌을 때의 일입니다. 여호수아와 여호수아를 돕는 사람들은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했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로 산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여호수아와 여호수아를 돕는 이제 전투하는 부대가 있었다면 이제 산꼭대기로 올라간 기도 부대가 있었습니다. 구국기도의 첫 번째 사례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산꼭대기로 올라간 모세와 모세의 일행들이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구국기도를 드리는 광경이 성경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론과 훌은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손을 이제 팔을 부축하면서 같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부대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릴 때에 이제 여호수아의 이제 전투부대는 승리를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우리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 우리도 하나님께 열심히 이 구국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 구국기도를 더 힘써 우리 기도부대들이 드려야 하겠습니다.
구국기도 부대들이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그 구국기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올 때에는 이제 여호수아의 전투부대가 이제 아말렉 군대한테 이제 밀리고 그런 일이 일어났지만은 이제 모세의 손이 다시 들여 올려지고 하나님께 기도부대들이 기도를 드릴 때에는 이제 여호수아 전투부대가 승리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스라엘 군대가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군대가 아말렉 군대와의 전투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와 니시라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해주신 그 기록이 이제 성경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싸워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말렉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세력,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는 세력, 하나님의 교회를 이제 파괴시키는 세력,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은 인류 역사에 끊임없이 계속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이제 파괴하려 힘을 기울입니다. 오늘날 공산 세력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지 않습니까? 오늘날 공산 세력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파괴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며 갖은 만행을 저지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싸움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하나님께 기도드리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들이 기도드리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이 영적 싸움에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신다는 말씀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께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계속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구국기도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파괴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못 드리게 끊임없이 방해하고 예배당을 부수고 전도 선교를 하지 못하게 하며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하나님께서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우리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은혜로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유스럽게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드리며 선교 전도 자유스럽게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자유대한민국에 있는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세계 공산주의자들은 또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친공주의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바로 교회를 핍박하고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정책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처사들로 살아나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대적 세력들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자녀들을 끊임없이 핍박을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싸움에 우리 하나님의 기도부대들은 하나님께, 하나님을 의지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모세, 아론, 훌이 하나님께 구국기도를 드렸던 것처럼 모하울 기도, 모하훌 기도를 끊임없이 우리 기도부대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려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우리 하나님의 교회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힘써 드리면서 기도드리고, 우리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한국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그동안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우리들이 회개하면서, 우리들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 우리 교회들을 위하여, 우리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힘써 우리가 기도를 드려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우리들은 구체적으로 기도를 드려야 하겠습니다.